네, 안녕하세요. 책블랑의 료입니다. 오늘은 나는 저녁마다 삶의 방향을 잡는다 라는 책을 한번 책블랑 ASMR. 무너진 일상을 되찾는 저녁 1분 루틴, 고토 하야토 씨가 지었고요. 김은혜 씨가 옮겼습니다. 지은이 고토 하야토 씨는 브랜딩 프로듀서이자 BK그룹 CEO, 24세의 젊은 나이로 사업을 시작했다. 초반에는 매우 순조로웠으나 직원의 배신과 횡령 등 숱한 시련을 겪고 극심히 좌절했다. 많이 힘든 시절을 보내신 분입니다. 이후 저자는 성공한 사람들의 모습을 꾸준히 관찰했는데 특히 그들만의 아침 시간 사용법을 자신만의 습관으로 만들었다. 아침 습관을 바꾸자 위기였던 사업도 번창하기 시작해 곧 일본 내 전국 곳곳에 매장을 확대하고 10억 원의 건물을 손에 쥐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다. 아침 습관의 변화만으로 인생 역전을 경험한 저자는 이후 아침 1분 코칭 전문가로 성공을 거두었고 청중들의 쇄도하는 요청으로 진행한 저녁 시간 활용법 특강이 큰 인기를 얻으며 저녁 습관 코칭 전문가로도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저서로는 나는 아침마다 삶의 감각을 깨운다, 나는 저녁마다 삶의 방향을 잡는다 등이 있다. 옮긴이 김은혜, 대학에서 웹디자인을 전공한 후 웹디자이너로서 평범한 직장 생활을 하다 원서를 집요하게 파고드는 일본어 번역의 매력에 빠져 번역 세계에 들어오게 되었다. 글밥 아카데미 수료 후 바른 번역 소속 번역가로 활동 중이다. 옮긴 책으로는 뱃살이 쏙 빠지는 식사법, 습관을 조금 바꿨을 뿐인데 잘 풀리기 시작했다 등이 있다. 나는 저녁마다 삶의 방향을 잡는다. 저는 이렇게 조금 작은 사이즈의 책이 좋아요. 왜냐하면 대중교통에서도 읽기가 참 좋고 그 다음에 잘 때도 이렇게 큰 책을 보다가 이게 어디 놓기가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좀 작은 포켓 사이즈로 가방에도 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디다 놨을 때도 좀 책상도 크게 차지하지 않고 이런 책들이 자주 좀 손에 잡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떤 사람의 이제 하루의 일과가 이게 비교돼서 나왔어요. 여기 보면 어떤 사람은 무기력하게 하루를 보내고 어떤 사람은 활력 있게 하루를 보내는데 그 사람의 이제 시간표가 이렇게 비주얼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좀 비주얼적으로 나와 있는 책들은 진입하기가 좀 수월하죠. 마음이 조금 편안하기도 하고.
프롤로그. 지친 마음을 회복하고 단단한 나를 만드는 시간. 지금 당신의 저녁은 어떤 모습인가요? 주 52시간 근무제 도입으로 일하는 방식이 개혁되고 일과 삶을 중시하는 경향이 강해지면서 일을 떠나 개인적으로 쓸 수 있는 저녁 시간이 크게 늘었습니다. 서점이나 식당 등 퇴근 후 혼잡 시간대에 예전에는 저녁 9시 이후였다면 이제는 저녁 6시에서 7시로 바뀌었다는 것이 개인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저녁 시간이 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예입니다. 더욱이 코로나19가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면서 재택근무가 증가하고 퇴근 시간이 앞당겨진 점도 한몫을 하고 있죠. 처음에는 모두 이제 저녁에 운동하고 어학 공부도 해야지 라며 퇴근 후 나만의 시간을 잘 보내기 위한 계획을 세웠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 그 계획이 잘 실현되어 가고 있나요? 이 질문에 자신 있게 그렇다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겁니다. 대부분 처음에는 들뜬 기대로 나름의 계획들을 세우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결국 흐지부지되고 어느새 이전과 마찬가지로 퇴근 후 집에 돌아오면 일단 좀 쉬자 라는 생각에 넷플릭스를 보며 휴식을 취합니다. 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잠깐은 아, 이게 진짜 휴식이지 라며 만족하지만 그러다 보면 어느새 10시, 11시가 되고 그때부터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벌써 10시라니 하며 왠지 무의미하게 하루가 지나가는 것 같아 초조함을 느끼게 되죠. 하루가 이렇게 가버리는 게 아쉬워 침대에 누워서도 쉽게 잠이 들지 못하고 졸음이 쏟아지기 직전까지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다가 결국 새벽이 되어 잠이 듭니다. 그러고는 다음날 아침 찌뿌둥하게 잠에서 깨어나 어제 일찍 잘걸 하는 후회로 아침을 맞이하는 일상을 반복하는 사람이 아주 많을 겁니다. 정말 많죠. 그렇게 매일매일을 보내다 보면 마치 내 인생은 출퇴근이 전부인 것만 같아 허무하게 느껴질 때가 많죠. 일상을 좀 더 상쾌하고 활기차게 변화시키고 싶은 마음은 언제나 굴뚝 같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라 계속해서 아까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시간은 하루 동안의 지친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기에 더없이 좋은 시간대입니다. 종일 힘들게 일하고 관계에 치이고 스트레스를 받으며 소진된 상태에서 회복의 시간 없이 바로 내일을 맞이한다면 아무리 좋은 아침 습관을 실천한다고 해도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아침 습관이 두근거리는 하루, 설레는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는 힘이라면 저녁 습관은 지친 나를 돌보고 하루를 완벽히 마무리함으로써 새로운 내일을 맞이하게 해주는 힘입니다. 아침 습관을 통해 삶의 변화를 경험하고 아침 습관의 중요성을 많은 이에게 전하는 중에도 저는 무언가 허전함을 느꼈고 그게 바로 저녁 습관이라는 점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그렇죠. 많은 분들이 아침 습관에 대해서는 여기저기 살펴보시기도 하고 공부도 하시는데 저녁 습관에 대해서는 이렇게 집요하게 파고드는 분들은 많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계속 읽어볼게요. 모든 일의 시작과 끝이 있어야 완벽히 마무리되는 것처럼 우리의 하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부터 저는 아침 시간뿐만 아니라 하루를 완벽히 마무리하는 저녁 시간 활용법을 주제로 저만의 구체적인 저녁 습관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특강을 진행할 때마다 놀랍게도 참가 요청이 쇄도했고 이렇게 많은 사람이 저녁 시간 활용법을 궁금해한다는 사실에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나온 성공한 사람들, 누구보다 꾸준히 성과를 내는 사람들도 아침뿐만 아니라 저녁에 할 일을 따로 만들어 자신만의 저녁 습관을 다져왔습니다. 저녁 시간을 오로지 나를 돌보는 시간으로 활용한다는 점이 바로 그들의 공통점입니다. 나를 돌보는 시간을 가졌을 때 몸도 마음도 충전이 되며 자존감이 회복되고 나아가 어제보다 단단한 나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 책에서는 그동안 제가 강연에서 전한 방법 중 특히 많은 사람이 실천하고 효과를 본 방법들을 추려 알기 쉽게 정리했습니다. 책에서 다루는 방법은 모두 1에서 5분 정도면 실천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한 번에 할 필요는 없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가고 필요할 때 필요한 방식을 실천하면 됩니다. 이 책의 목적은 당신의 일상을 회복하고 나아가 인생의 커다란 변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부디 이 책을 통해 인생을 변화시키는 저녁 습관을 갖기 바랍니다. 저녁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앞으로 인생은 여기서 갈릴 것입니다. 자, 이제 변화를 위한 첫걸음을 시작해볼까요? 차례. 지친 마음을 회복하고 단단한 나를 만드는 시간 프롤로그. 제1장. 나는 매일 저녁 새로운 나를 만든다. 단번에 휴식 모드로 전환하는 한마디. 피로와 후회를 초기화하는 시간. 오늘의 실패를 절대로 내일까지 가져가지 않는다. 분노의 감정 내버려 두기. 샤워를 저녁 식사 전에 해야 하는 이유. 본래 나로 돌아가는 시간. 오늘 결심했던 일 체크해보기. 제2장. 하루가 완벽하게 마무리되는 저녁 루틴. 하루 5분, 뇌가 정보를 정리하는 시간. 나만의 good place를 만들어라. 생각을 멈추고 밤하늘을 바라본다. 평정심을 찾게 해줄 나만의 좌우명. 나 홀로 패션쇼를 한다. 기분 좋은 내일을 위해 가방을 비운다. 감각을 자극해 뇌를 깨우는 가장 쉬운 방법. 제3장. 일 잘하는 사람의 저녁은 무엇이 다를까? 시뮬레이션으로 상황을 예측하고 통제하라. 유튜브로 아이디어의 씨앗을 얻는다. 최선의 옷차림으로 가능성을 확장하라. 내일의 나를 생각하며 신발을 닦는다. 배움이 업무의 연장이 되어서는 안 된다. N잡이 실현될 공간을 찾아본다. 노력한 나를 극진히 대접하라.
제4장. 잠들기 전 5분. 지친 나를 돌보는 시간. 성공을 상상하면 그렇게 된다. 좋은 만남을 부르는 3단계 프로세스. 침실 조명만 바꿔도 멜라토닌이 분비된다. 최고의 컨디션을 위한 최적의 수면 상태 만들기. 뇌를 완벽하게 쉬게 하는 명상의 힘. 잘 때는 몸의 감각을 완전히 오프하라. 제5장. 인정받고 사랑받는 사람의 특별한 습관. 일과 관련 없는 사람을 만나라. 사과해야 할 일은 당일 밤을 넘기지 마라. 만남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매일 한 통. 일주일에 한 번은 가벼운 술자리를 만든다. 감사하는 마음도 습관이다. 꾸준히 성과를 내는 사람들의 공통점. 서로의 강점을 조합하라. 제6장. 나를 스스로 변화시키는 저녁의 힘. 가까운 미래를 생각하는 연습. 잠재의식의 반응에 주목하라. 내가 되고 싶은 인물 리스트 읽기. 밤 독서는 뇌에 확실히 저장된다. 꿈이 실현되는 6단계 플랜. 바라는 인생이 실현되는 강력한 설계도. 무사한 하루에 감사하며 잠든다. 에필로그. 이제 내일이 기다려진다. 앞에 목록만 봐도 이 책이 굉장히 읽고 싶어집니다. 제가 특히 이런 자기계발서에 관심이 많고 특히 자기계발서를 저평가하지 않는 이유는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자주 상기시켜야만이 그것이 자주 발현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사실 매일 실천할 수도 없고 그게 자주 떠오르지도 않는데 이런 자기계발서를 읽게 되면 알고 있는 것들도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되고 다시 한번 무너졌던 일상을 돌아볼 때 갑자기 나타난 자기계발서에 원래 알고 있던 개념들이 지난 일상을 다시 살려줄 때도 있습니다. 제1장. 나는 매일 저녁 새로운 나를 만든다. 단번에 휴식 모드로 전환하는 한마디. 당신은 외출했다가 집에 돌아올 때 다녀왔습니다 라고 말하는가? 가족이 있는 사람이야 당연히 하겠지만 혼자 살거나 집에 아무도 없을 때는 생략하는 사람도 많을 것이다. 다녀왔습니다 는 가족에게 자신이 돌아왔음을 알리는 인사지만 또 다른 역할도 한다. 첫 번째는 오늘 하루 수고한 자신에게 전하는 위로다. 자신에게 건네는 말을 심리학에서는 셀프 토크라고 한다. 대표적인 말로 나는 괜찮아가 있는데 자신에게 격려가 필요할 때 효과를 발휘한다.
다녀왔습니다도 마찬가지다. 이 말을 함으로써 자신을 위로하는 동시에 자신이 오늘 집을 나서서 돌아오기까지 많은 수고를 했음을 새삼 인식하게 된다. 두 번째는 뇌와 마음과 몸을 휴식 모드로 바꾸는 스위치다. 집에 돌아왔다는 사실을 말로 표현하는 것은 진정한 의미의 사적 시간, 휴식 시간이 됐음을 뇌와 마음에 알리는 것이다. 퇴근하는 순간부터 개인 시간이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퇴근길은 다른 사람들 사이에 섞인다는 점에서 공적 시간과 장소라고 봐야 한다. 뇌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은 사적 시간이다. 사적 공간이다. 다녀왔습니다 라고 말하면 뇌와 마음에 편하게 있어도 돼 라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다. 공적인 자리에 있을 때는 자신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뇌와 마음과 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최대한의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 힘쓴다. 따라서 하루를 마무리할 때는 완벽한 휴식 모드로 전환해야 마음과 몸도 재충전을 할 수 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집에 돌아와서도 낮 동안의 긴장 상태를 유지한 채로 있다가 또 다른 하루를 맞이한다. 나도 그런 적이 있다. 아주 중요한 일이 있던 날 너무 긴장한 나머지 집에 돌아와서도 긴장이 풀리지 않았다. 피곤한 상태 그대로 잠자리에 들었지만 쉽게 잠들지 못했고 피로가 풀리지 않아 다음날에도 최악의 컨디션으로 하루를 보냈다. 평소에 다녀왔습니다라는 말로 스위치를 전환하면 뇌와 마음과 몸이 휴식 모드에 들어가도 되는구나 라고 받아들인다. 그러면 힘든 하루를 보냈어도 충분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어 다음날 생기 있게 하루를 맞이할 수 있다. 실제로 이 습관이 몸에 배면 다녀왔습니다 라는 말과 함께 나만의 시간이 시작된다는 심리가 작동해 뇌와 마음과 몸의 긴장이 완화돼 힘이 빠진다. 그리고 나면 하루의 피로가 서서히 해소된다. 저녁 시간은 휴식을 취하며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자신을 충전하는 시간이다. 그러려면 의식적으로 일하는 시간에서 휴식 시간으로 완벽히 전환해야 한다. 오늘부터 퇴근 후 집에 들어갈 때는 다녀왔습니다 라는 말로 휴식을 시작하자. 굉장히 좋은 말이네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루를 끝마칠 때 어떤 경계선 지점을 만들지는 않죠. 특히 직장에서 집으로 돌아왔을 때 그 경계를 만드는 것은 보통은 그냥 퇴근하고 밖으로 나오는 순간 그렇게 생각하는데 다녀왔습니다 라는 말을 함으로써 자신의 공적인 것과 사적인 것을 딱 나누는 거네요. 그런 부분에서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피로와 후회를 초기화하는 시간. 나만을 위한 저녁 시간을 보낼 때 중요한 것이 있다. 바로 낮 동안에 자신을 끌어들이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특히 낮 동안 느꼈던 부정적인 감정을 떨쳐내지 못하고 집안으로까지 그 감정을 가져온다면 온전한 휴식을 취해야 할 저녁 시간이 엉망이 되고 만다. 하지만 말이 쉽지. 집에서 들어섰다고 해서 부정적인 감정을 일시에 떨쳐내기란 만만한 일이 아니다. 그럴 때는 거울로 자신의 모습을 보자. 하버드 대학교의 한 연구팀이 짜증날 때 거울을 보면 정신이 안정된다는 사실을 증명했다. 오. 이는 또한 뇌과학으로도 입증됐다. 아침에는 외모를 단정히 가꾸어야 하기 때문에 대부분 사람이 거울을 보지만 밤에 자기 모습을 거울에 비춰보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이다. 강연 때 이 질문을 몇 번 해본 적이 있는데 여성은 70% 정도가 매일 밤 거울을 본다고 말한 반면 남성은 그러지 않는다고 답한 사람이 대부분이었다. 당신은 어떤가? 거울 보는 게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거울 보는 시간을 따로 만들기가 귀찮을지도 모른다. 내가 추천하는 방법은 집에 돌아와 손을 씻을 때 거울 보기다. 손 씻기 전 2, 3분 정도면 충분하다. 세면대 거울을 보면서 오늘 있었던 일 중 반성해야 할 점과 잘했던 일들을 떠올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하루 고생한 자신에게 수고했다고 말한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다. 거울을 보며 오늘 하루 고생한 나에게 수고했어 라고 말한다. 하루 동안 실수했던 일들을 되돌아보며 다음에는 이렇게 해보자 라고 개선안을 생각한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객관적이어야 한다는 점이 중요하다. 좋았던 일을 떠올린다. 점심이 맛있었어. 지하철이 붐비지 않아서 좋았어. 처럼 사소한 일도 좋다. 마지막으로 오늘도 고생했어 라고 자신을 격려한다. 이때 포인트는 실수투성인 하루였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좋았던 일을 떠올려야 한다는 것이다. 반면 반성해야 할 점은 딱히 떠오르지 않는다면 억지로 찾아낼 필요는 없다. 반성만 하고 끝내면 부정적인 기분으로 저녁 시간을 보내게 된다. 좋았던 일을 떠올려 긍정적인 상태로 만든 다음 자신을 격려하는 것이 핵심이다. 자신의 노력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 가장 잘 아는 자신에게 진심으로 고마워할 때 내일 하루도 힘차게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만약 거울 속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을 잠자기 전에 갖고 싶다면 그렇게 해도 되지만 부정적인 감정이 가득 차 있을 때는 거울 보는 시간을 가능한 일찍 갖기를 권한다.
긍정적인 기분으로 하루의 수고를 정리함으로써 저녁 시간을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기 때문이다. 최선을 다한 자신을 인정하고 노력한 자신에게 수고했다고 격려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하루의 피로와 후회가 초기화되면서 자신을 한 걸음 떨어져 객관적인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다. 또한 거울을 보고 자신을 격려하면 자기 긍정감이 높아진다. 최선을 다한 자신을 인정하고 긍정하며 고마움을 전해보자. 자신의 모습을 의식하기 시작하면 타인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다. 바쁜 아침 시간대에 외모를 정돈하기 위해 거울 속 자신과 차분한 저녁 시간에 보는 거울 속 자신은 전혀 다르다. 최선을 다한 자신의 모습을 충분히 바라봐 주자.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저도 이 책을 처음 읽는데요. 오, 매력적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이 책에 있는 것들을 꽤 많이 실천하게 될 것 같습니다. 고토 하야토 씨의 나는 저녁마다 삶의 방향을 잡는다. 이 책을 아무래도 당분간 계속해서 읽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으셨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래야 제가 그 내용을 참고해서 다시 더 많이 읽던가 아니면 또 관련된 부분을 읽던가 그렇게 참고할 수 있으니까요. 많은 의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